안녕하세요. 캠핑클라우드 뽀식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주도에서 <clears throat> 렉스턴 스포츠 쿨맨 제주도에서 피크캡 모기장하고 꼬리 텐트 장착하러 오셨거든요. 그래서 장착한 영상, 예, 잠깐 찍어 볼게요. 자, 여기 지금 모기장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장착을 했어요. 그래서 아주 타이트하게 꽉 맞게 했고, 그 다음에 여기 안에 그 벨크로에 리벳까지 다 지금 쌌어요. 그래서 이제 울지 않게 다 했고요. 여기 보시면 암막, 예, 첫 번째 내리면 암막, 두 번째 내리면 우레탄, 예, 세 번째는 모기장이에요. 그래서 지금 딱 여니까 찬바람 싹 들어와요. 그래서 평상시에는 다 막고 다니셔도 되고, 이제 이렇게 우레탄하고 암막하고 두 개 막아서 말아서 이렇게 해 놓으시면 모기장만 이렇게 쳐놓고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딱 말아서, 예, 이렇게 이쁘게 딱 해놓으면 모기장 딱 이렇게, 모기장도 물론 열려요. 예, 열리고 이렇게 짱짱하게 다 작업을 해드렸어요. 예, 이쪽도 마찬가지고 양쪽 다 똑같이 이렇게 아주 팽팽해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죠? 보이시나? 이쪽 안쪽에 좀 보여주세요. 여기 리벳 보이세요? 예. 벨크로에다 리벳까지 싸가지고 짱짱하게, 예, 해드렸어요. 다음은 밖에 꼬리 텐트 후방. 안녕하세요. 캠핑클라우드 뽀식입니다. 자, 오늘은 쿨맨 꼬리 텐트하고 피크캡이에요. 피크캡 여기 보시면은 신형 피크캡이에요. 예, 밖에 유리로 되어 있는 거. 피크캡 모기장하고 꼬리 텐트, 예, 후방 텐트 영상 하나 찍어 볼게요. 자, 저번에 이제 <clears throat> 요청하신 꼬리 텐트를 제작을 했는데, 일단 제가 30동에 예약을 받으려고 했는데 예약이 그렇게 많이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12동 지금 예약 받았고 딱 20동만 만들 거예요. 그리고 더 이상 안 만들 거예요. 제가 뭐 이거 장사하는 사람도 아니고 제가 목공을 하는 사람인데 이거 뭐 만들어서 파는 것 같고 그래서 안 만들 거예요. 딱 요청이 있어서 제가 만든 건데, 일단은 꼬리 텐트가 저번에 보신 것처럼 이 겉에가 이렇게 타프처럼 필 수 있게 이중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걸 딱 피면요, 가셔가지고 여기다가 폴대만 딱 채우시면 이렇게 그늘막이 형성이 돼요. 예. 그늘막이 형성이 돼서 이 앞에서 간단하게 뭐 차와 식사를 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요거 닫으면 자크로 되어 있으니까 쭉 닫으시고, 이쪽도 닫으시고, 그 다음에 요건 평상시에 안 쓰시면 그냥 말아 놓으시면 돼요. 예. 그래서 자, 둘둘둘둘둘 말아 놓으시고, 여기 이제 똑딱이 있으니까 똑딱이로 버클을 채우시면 돼요. 이렇게 채우시고, 자, 겉에가 이렇게 암막과 타프 기능이 있었잖아요. 그렇다고 안에 암막이 없냐? 아니, 있어요. 자, 겉에 첫 번째 모기장, 두 번째 우레탄, 세 번째 또 암막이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모기장만 쓰실 때는 이 안쪽에서 이 우레탄하고 암막을 말아서 이렇게 해 놓으시면 모기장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안에 우레탄하고 암막 이제 말아 놓으시면은 이렇게 모기장으로 쓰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닫으시면, 예, 이 안에서 이제 생활하시면 돼요. 시원하게. 예. 그리고 또 하나의 포인트 있죠? 여기에 보면 여기 고리, 이 고리의 용도가 뭐냐면요, 이게 처져요. 막 처져. 그래가지고 요 라인에 딱 맞췄잖아요. 여기다 딱 꽂아가지고 딱 당겨주면 여기 탁 라인이 맞아요. 이 손잡이도 달아드리거든요. 안에서 문 닫을 때 손잡이 쓰셔도 돼요. 예. 이렇게 딱 닫으시면 돼요. 그리고 아까 제가 뭐 따로 설명드리겠지만 여기 심지 레일 작업했잖아요. 그래서 빗물이 유입 안 되게 앞뒤로 실리콘 처리까지, 예, 다 완료해드렸고, 예, 이렇게 심지 작업까지 완료를 했고요. 앞에 실리콘 작업 뒤에까지 다 깔끔하게 이렇게 마무리 해드렸습니다. 자, 일단은 <clears throat> 꼬리 텐트 치고, 예, 영상 보여드릴게요. 겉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리벳 쏜 자리에 이렇게 다 실리콘 처리해드렸어요. 예. 그래서 닫아도 <clears throat> 여기 이 버튼 닫아도 여기 간섭 안 되게.
그래가지고 여기 간섭이 없게, 예, 버튼이 간섭이 없게 장착해드렸고, 이 안에 여기 원래 여기 볼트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 볼트 다 잘라서 여기 마감까지 다 해드린 거예요. 이거 안 자르면 여기 닿거든요. 예. 이렇게 해서 완료가 됐습니다. 자, 피크캡 모기장 제가 30분 예약 받는다고 했는데 지금 생각보다 많이 연락 안 주셔가지고요. 이제 제작 안 할 거고요. 딱 20분, 20동만 제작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12동은 예약이 된 거고 8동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콜로라도는 10대만 할 거예요. 예, 제가 많이 요청이 들어오면 많이 만들어서 해드리려고 했는데 요청 안 하시는 바람에, 자, 피크, 칸, 쿨맨은 20동, 그리고 콜로라도는 10동, 예, 이렇게 마감하겠습니다. 자, 빨리 연락 주시고요. 이제 칸 같은 경우에는 쿨맨하고 칸은 8동 남았어요. 예, 8동 남았고요. 콜로라도는 8개 남았어요. 콜로라도도. 예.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 빨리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캠핑클라우드 뽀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